세리입니다. 긴급 라이브입니다. 세리가 긴급하게 플록 세력으로부터 라거페지 일정과 세력이 탈출하는 일정 모두를 확보했습니다. 그리고요 세력이 상승시 킬 가장 비싼 매도 구간까지 확보한 자세한 정보를 공유드리겠습니다. 정말 중요하고요 고점에 물려 계신 플록 홀더분들 오늘 세리 정보를 놓치시면 중요한 기회를 놓치실 수 있습니다. 플록은요 상장하자마자. 큰 하락이 나왔는데요. 지금 하락의 주도적인 이유는 락업해제가 계획되지 않았던 락업 물량이 시장에 나오면서 큰 매도세로 이어졌고 이렇게 큰 하락을 만들어냈습니다. 현재 별다른 반등 없이 흐르고 있는데요. 고점에 물려 계신 플로 콜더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세력들 다 빠져나가지 못했습니다. 아직 세력도 다 빠져나가지 못했기 때문에 다음 락업해제 일정 전에 폭등을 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 정말 조심해야 하는 건요. 다음 락업해제 일정에 상장하자마자 폭락이 나왔던 것처럼 똑같이 한번더 빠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정말 위험하고요 지금은 절대로 스스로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고점에 물려 계신 플로콜더분들, 세리가 알려드리는 낙업해제 일정 직전에 수익을 챙기지 못하시면 상장폭락을 그대로 경험하실 수 밖에 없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합니다. 세력들은 물량을 털기 위해 폭등을 줄수 밖에 없습니다. 세리가 긴급하게 플록 세력으로부터 여러분들께 락업 해제 일정과 세력이 탈출하는 일정 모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요. 세력이 상승시킬 매도 구간까지 자세한 정보를 공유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요. 플록의 락업 해제 일정표입니다. 세리가 긴급하게 플록 세력으로부터 다음 락업 해제 일정을 확보했습니다. 정말 중요하고요. 다음 락업 해제 일정은 극비 정보이기 때문에 락업 해제 정보를 유튜브 영상에 공개하게 되면 다른 채널에서 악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리에게 구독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만 풀록에 다음 락업 해제 일정 정보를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리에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은요. 절대로 스스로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세리에게 정확한 정보 듣고서 락업 해제 직전 폭등해서 수익 챙겨서 세력과 함께 빠져나가셔야 합니다. 플록 세력은요. 바보가 아닙니다. 절대로 개미 태우고 최고 폭등, 최고 수익을 챙겨주지 않습니다. 플록 세력들 흔들면서 폭등 줄 거고요. 락업 해제 직전에 우리는 폭등해서 세력과 함께 수익 챙겨서 빠져나가야 합니다. 플록. 고점에 물려 계신 홀더분들 오늘 세리 정보를 놓치시면 중요한 기회를 놓치실 수 있습니다. 지금 플록의 초기투자자들의 락업해제 물량은 매우 많습니다. 따라서 세력들은 물량을 매도하기 위해 플록 코인을 폭등시킬 겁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건요 플록 코인이 언제 폭등하는지 그리고 언제 락업해제 되는 건지입니다. 플록 코인의 락업 해제 일정은요, 급비 정보입니다. 유튜브에서는 다음 락업 해제 일정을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해당 자료 가려두었는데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세리에게 구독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만 플록에 다음 락업 해제 일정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렵게 입수한 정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띄워드리겠습니다. 5854-3719 숫자 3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플록에 다음 락업 해제 일정 정보를 공유드리겠습니다. 그리고요, 플록 세력들이 진입할 가장 싼 최저점 진입 가격부터 세력들이 털고 나갈 가장 비싼 매도 구간까지 모든 정보를 자세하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건요. 플록의 다음 락업 해제 일정인데요. 세리가 알려드리는 락업 해제 일정 직전에 수익을 챙기지 못하시면 상장 폭락을 그대로 경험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플록 고점에 물려계신 홀더분들 손실 폭 너무나 크실 텐데요. 세리가 여러분들 손실된 시드 복구시킬 수 있는 코인에 대한 정보도 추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세리가 알려드릴 코인은요. 다음 락업 해제 일정에 대한 정보가 있는 코인입니다. 정말 중요하고요. 다음 락업 해제 정보만 알고 있으면 우리는 수익을 챙겨서 세력과 먼저 빠져. 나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다음 락업 해제 일정 정보를 확보한 코인 정보 빠르게 전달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스케줄표는요. 세리가 어렵게 확보한 락업 해제 스케줄입니다. 이제 대폭등을 앞두고 있는 코인의 세력과 투자기업의 락업 해제 일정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데요. 락업 해제 직전에 폭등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락업 해제 일정표는 핵심적으로 중요한 정보입니다. 락업 해제 일정을 모르면 대폭등을 알 수가 없고 수익을 챙겨서 빠져나가는 게 어려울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락업해제 일정표만 우리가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그 누구보다 큰 폭등에서 세력과 함께 수익을 챙겨서 빠져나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세리가 대폭등을 앞두고 있는 코인의 락업해제 날짜와 시간이 담긴 계획표를 확보했습니다. 정말 대박이고요. 절대로 이게 놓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정확한 날짜만 알고 있다면 대폭등에서 세력과 함께 수익을 챙겨서 빠져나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유튜브에서는 대폭등을 앞두고 있는 코인과 락업해제 날짜 시간을 공유 드릴 수가 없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블러 처리해 두었습니다. 세리에게 구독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만 대폭등을 앞두고 있는 코인과 락업해제 날짜 시간까지 아주 자세한 정보 공유 드리겠습니다. 어렵게 입수한 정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띄워드리겠습니다. 5854-3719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대폭등을 앞두고 있는 코인과 락업 해제 날짜 시간이 담긴 계획표를 공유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인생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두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이고요. 우리는 이 기회 꽉 잡고 가야 합니다. 세리가 대폭등을 앞두고 있는 코인의 락업 해제 날짜와 시간이 담긴 정확한 계획표 공유 드리겠습니다. 세리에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됩니다.